근데 전사를 많이 하더라. 전사 진짜 전사 많더라. 전사랑 법사 진짜 많고, 저는 흑마의 길을 갈 겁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릴게요. Let's get it. 와, 나는 오리지널 클래식을 오리지널 때 해보지를 않아가지고 거의 막바지 때, 막바지쯤 leveling을 시작해서.
폭군 리치왕의 지배를 받는 스컬지라 불리는 거대한 언데드 나오고 있다.
와, 사람 벌써부터 바글바글한 거 봐.
밴시의 왕 실바나스는 인간 왕국의 폐허인 로더론의 어둠의 요새를 건설하였다.
우리 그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미래에서 과거로 온 거잖아. 열여덟 살 때입니다. 제 여덟, 열여덟 살 때.
티리스팔 숲의
와, 이거 뭐야? 왜 글씨가, 잠깐만, 이거, 이거 어떻게 못 끄나?
선자를 조심하시오.
글씨를 실화입니까? <laughs> 글씨 이거 읽어야 돼요? 아, 이거 뭔데 이거? 그리고 이게 여기에서 이제 또 나눠지죠. 이 사람이 와우 좀 했다 안 했다는 여기에서 바로 잠금 해제 싹 해가지고, 어, 싹 해가지고, 어, 싹 바로 이렇게 세팅을 하죠. 어, 오하이는 안 맞더라도. 자, 그리고 가장 해야 되는 게 뭐, 뭔, 뭔지 아십니까? 와우를 시작했을 때 바로 그냥 인, 게임 설정에서 표시 설정, 퀘스트 바, 내로 바로, 바로 표시, 그리고 도 소셜, 어, 좌측 하단 우측 하단 이 정도 해줘야 되고요. 그래야지 딱 이렇게 바로 시전바가 생기죠. 이 정도는 바로 기본적인 설정. 맵이 더럽게 커요. 애드온 안 써가지고. 자, 그리고 어, 배경음악 켜주고요. 시스템 설정이랑 유아이 크기 조정이 있었어요. 유아이 크기 조정이 어딨지? 이건 내가 모르겠는데. 아, 여기 있다. 어? 이건가? 이게 <laughs> 그대로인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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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게 여기, 여기서부터 옛날 냄새가 빡 난다. 와, 여기 왼쪽에 각성의 시간 이렇게 또. 와, 퀘스트 트리 없어, 여기. 어둠 사제 사비스와 대화를 해야 된다. 사제, 사비스. 와, 벌써부터 답답한데요? 아, 사비스? 여기겠지? 저 이거 그거예요. 흑마법사. 아, 아, 이렇게 있네. 어, 어, 맵을 진짜 지존으로 봐야겠네. 컨트롤을 캐클릭.
아주 잘 왔네.
아주 잘 왔네.
안녕하신가?
안녕하신가.
무슨 일인지 말해봐요.
좀비 여덟 마리. 여덟 마리. 덜그럭거리는 해골 세 개. 주워와.
야, 사람들이 막 다 공격하는데. 게임 소리 많이 작으면 말해주세요. 어, 이 느낌이지. 뭐야, 벌써 만화 끝났어? 아, 이거 잠깐만, 나 당황스럽다. 우와. 아, 왜 먼저. 어, 잠깐만. 나 이거 왜 다 선공이야? 같이 안 돼? 아, 저거 빨리 때려야 돼. 저거 빨리 때려야 된다고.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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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아! 아, 진짜 열받네? 어, 그래. 오케이. 나, 난 두 개 컨트롤한다. 나 흑마야. 와, 씨. 칼질해, 칼질해. 단검류 봐봐. 형님들 보이십니까? 단검류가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바로 클래식이라는 시스템이죠. 방어도 올라가고 있고요. 많이 쳐맞아야 된다라는 거야. 어. <laughs> 무슨 어둠의 화살 두 번 갈기면 마나가 없어. 아, 개웃기네 이거. 삼코포. 이거 무조건 루팅 해야 된다고. 루팅 안 하면 거지 된다고. 이거 인정? 아, 근접할 거 그랬나봐. 저 내 거야. 치지마. 저것도 내 거야. 내가 칠 거야. 아니, 마나 없어. 퓨. 영나우조비. 평타쳐, 평타쳐. 평타쳐, 평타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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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것도 평타쳐. 빠세! 쳤어, 쳤어, 쳤어. 이것도 쳐, 이것도 쳐. 빠세! 아, 잠깐, 이제 어떡하지? 어, 이제 처맞기 시작했는데. 난 용기의 후손이 될 남자. 아, 아. 어, 누가 도와준다. 엄지척. 와, 이때 진짜 조금 그랬네. 아니, 퀘스트 원래 마우스 갖다 대면 얘가 주는지 원래 있지 않았나? 그게 예전부터 생겼나? 나중에 생겼나? 그 다음에 저주받은 존재와 덜그락거리는 해골 처치. 그리고 임프를 배웠어요, 제가. 임프 소환. 우와, 임프 소환하는데 하루 종일 걸려. <laughs> 잠깐만. 야, 인프 소환하는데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게 본섭 많이 했다고 잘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형들. 계열타네? 안 보이니까. 아, 나 씨. 초토크? 왜 딜 안 해? 초토크. 초토크? 너가 먼저 공격해. 와, 탄환 및 화살. 이거 진짜 추억이다. 탄환 및 화살. 그쵸? 원거리 장비, 보조 장비, 비전 저항력, 화음 저항력. 이거, 아, 맞아. 이거 많이 올렸잖아. 막 냉저 올리세요. 뭐 화저템, 냉저템. 아, 생각난다 이제. 근데 같이 하는 사람 있으면 재밌을 것 같네. 야, 이때는 말이야 막 이러면서 시기를 놓친 사람들, 그런 분들끼리 모여가지고 하면 재밌긴 재밌겠네. 근데 이, 이 다음 운영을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클래식의 앞이 달라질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뭐 다들 긍정적이고, 클래식, 클래식이 됐던 본섭이 됐던 와우가 조금 번창했으면 좋겠고. 아니, 나 아침에 일어나서 네이버를 봤는데 와우 클래식이 오 등이더라. 어? 검색, 검색어 오 등이, 오 등이래, 오 등. 이거 또 평타질. 봐봐요. 앞에, 앞에서는 지금 캐스팅 땡기고 있잖아. 근데 내가 평타질 하니까 빠르잖아. 그쵸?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서 살아남으려면은 이런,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평타가 빠르잖아. 봐봐. 저 사람은 캐스팅 땡기고 이제 하는데 내가 성공하니까 아무것도 못하죠. 아싸, level up! 아, level up 할 때 기분이 제일 좋아. 이것도 봐봐. 저 사람 캐스팅하고 있죠? 뺏겼죠? 제가 뺏었죠? 봐봐. 이렇게 하라고. 너무 얍삽인가요, 형님들? <laughs> 얍삽인가? <laughs> 아니, 어떡해. 어쩔 수 없지. 같이 하자. 형들, 인간적으로 같이 하자. 우리 하나가 되자. 아, 리얼로. 제가 와린이라 잘 몰라요. 혹시 사무엘의 유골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젠 됐어요? 가고 있어요. 어, 이분도 어, 줄 섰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형 형 형 그거 사사기 사사기 그거네. 사사기 올라가 형. 안돼 형. 참아. <laughs> 형들 나 이거 어떡해. 이거 같은 파티원이 아, 아 저기 불이 들어와 있네요. 어, 어 불이 들어와 있는데 어, <laughs> 저, 이 사람도 모른다고. 잠깐만, 저 조심스럽게 먹어야 돼요. 어, <laughs> 저 뒤에 나온다고 했는데 이 사람 줄을 쓰고 있는데 나는 어, <laughs> 저기요 미안해요. 아, 이거 제가 제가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어, 자, <laughs> 도망가! 몰라 몰라. 고마워요 형, 고마워요. 아, 자연스럽게 먹었어요. 아, 옛날 느낌 나. 형님들 진짜 빨리 해봐요. 해보긴 해봐요. 클래식 잠깐 해봐. 그러니까 그 진짜 그 많았었던 그 시절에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것 같아. 약간 좀 소름 돋긴 한다. 과거로 돌아온 것 같긴 한데 이 막, 얘 진짜 옛날에 이렇게 바글바글 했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이 정도로 퀘스트 몹이 막 험난하고 그러진 않았어. 그때는 젠이 좀 빠른 편이었고 그랬는데 좀 신기하네. <laughs> 옛날에 옛날에 퀘스트 모를 때 일부러 그 사람하고 좀 대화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요? 저렇게 해요? 검색해. 아이 그래도 알려주시면 안 돼요? 엄청 귀찮게 했는데 형들. 아, 검색해. 검색하면 다 나오는데 왜 그래? 아, 그래도 형 알려주시면 안 돼요? 괴롭히는 재미. 약간 그 배그하는 것 같아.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까 내가 여기서 먹었으면은 분명히 그 건너편에 나올 거고. 이런 이런 그 친함이 생기는 거야. 와우는 이때 이렇게 이렇게 친해지는 거야. 생각나면 깃주세요 막 이러면서 이렇게 인맥을 쌓는 거죠. 그쵸? 외국 외국짜리인데 어, 가방이다. 오, 가방이다. 아싸.
아싸, 가방이다. 아, 지금 님들, 아, 제가 지금 <laughs> 게임을 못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님들도 클래식 하면 이렇게 돼요. 진짜로 성격 파탄된다고요. 그런 거 있잖아. 약간 와우저들은 약간 약간의 자존심이기 때문에 퀘 검색을 잘 안 하게 돼. 인정? 귀찮잖아. 그러다 결국 검색하는 내 자신 화가 남. 자, 이제 검색 좀 할게요. 그냥 자존심 버릴게요. 자, 검색을 해볼까? <laughs> 뭐야 이거? 잠깐만. <laughs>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나온다고? 잠깐. 다시 그, 다시 그 녀석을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 초! 인프! 나와! 아, 나왔어. 이제 저는 즉발기가 있기 때문에 즉발 도트를 걸어주면서 두 명씩 잡, 두 명씩 잡, 잡도록 하겠습니다. 투타겟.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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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아니었어! 나 뒤질 뻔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씨. 아, 잠깐만! 임프! 아! 아, 어떡하지? 시체 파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도트로 내가, 도트로, 어, 어떻게든, 어떻게든! 피 안 다냐? 아! <laughs> 아! 아, 개자식아, 오지마! 다시 뽑을게요. 임! 임프! 십 초! 나와! 클래식 한지 지금 두 시간 됐거든요. 두 시간 돼서 레벨 칠이고요. <clears throat> 호박 캐고 있습니다. 걷는 거 늑대인간 같아? 맞아, 늑대인간이 비슷해. 늑대인간이 아마 언데드를 저격해서 나온 걸걸? 이, 이럴 때 한번 클래식 보시면서 조금 좀 평화로움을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와우, 와우다워요. 예, 원래 와우가 이랬어요. 진짜 불편했어요. 좋은 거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면서 하게 되는 게 와우였고, 지금은 너무 좀 편해지고. 근데 이거 하다가 본섭 하면은 개신날 것 같다. 근데 봐봐, 캐스팅이 맞으면은 느려져. 봐봐, 끝까지 안 때린다. 이게 환장한다라는 거야. 우와, 우와, 왓, 이제 딜 들어간다. 우와, 이거 잡고 시체 파먹고 피 채우고.
마나 채우고. 아, 왜 이렇게 웃기지 그냥? 네, 어이가 없어서 웃기다. 아, 어떻게든 초대! 예, 클래식 한지 지금 두 시간 됐거든요. 두 시간 돼서 레벨 칠이고요. <clears throat> 호박 캐고 있습니다. 걷는 거 늑대인간 같아? 맞아, 늑대인간이 비슷해. 늑대인간이 아마 언데드를 저격해서 나온 걸걸? 이, 이럴 때 한번 클래식 보시면서 조금 좀 평화로움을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와우, 와우 다워요. 예, 원래 와우가 이랬어요. 진짜 불편했어요. 좋은 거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면서 하, 하게 되는 게 와우였고, 지금은 너무 좀 편해지고. 근데 이거 하다가 본섭 하면은 개신날 것 같다. 근데 봐봐, 캐스팅이 맞으면은 느려져. 봐봐, 끝까지 안 땡긴다. 이게, 이게 환장한다라는 거야. 우와, 우와, 와, 이제 딜 들어간다. 우와, 이거 잡고 시체 파먹고 피 채우고 마나 채우고 포대를 사양했다. 공포! 아, 공포 끊었어 이 새끼가. 아, 이거 존나 인공지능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걸 차단한다고? 또라이인가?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
마나가 별로 없습니다.
아디오스. 아! 아, 교수님! 아, 이분이 보고 힐 줄라 했는데 죽었어. 아! 감사합니다. 이게 반지가 그렇게 잘 주는 건 아니구나. 어? 피, 아, 뭐야. 방금 왜, 뭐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잠깐, 저분 뭔데?
아직
와, 공포 푸는 거 봐. 와, 이거 진짜 너무하다, 게임. 와. 와.
애들, 애들 상태가 상당합니다. 와, 애드 거리 봐라. 애드 범위. 뛴다 그냥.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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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컴온, 컴온, 컴온! 내려갈게요. 수준이 아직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해야 될 것 같아. 와, 이거 진짜 잔인하게 떠있는 거 봐봐. 와, 목 매달아져 있어. 어, 보이드 랩 십 대 배우나봐. 어, 보이드 개부러워. 아, 나도 보이드 배우고 싶다. 임프 개나 줘, 씨. 임프 필요도 없어, 씨. 도움이 안 돼. 화살이 십구퍼야, 십구 퍼. 맑은 샘물 받아 말고 그거 없나? 어, 피 차는 거? 피 차는 거 없나? 여관에 팔려나? 여관에? 빵 먹어야 돼. 빵 없으면 안 돼.
무슨 일인가요?
만화는 그렇다 치는데 시원한 우유, 생명약. 오! 이걸 좀 사자.
어둠의 여왕의
열 개만 사자. 열... 아, 이십, 삼십 개 샀네. 아, 돈 너무 많이 썼어. 과소비했어. 아. 아, 아, 소환수도 이렇게 배우네요.
언데드의 시대가 올 걸세.
근처로 가야 합니다. 어서 오지요.
할가르의 부름. 드디어 지니를 소, 소환할 수 있는 걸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언더시티 앤드 칼렌딘 할가르가 되어야 돼.
실바나스를 위하여.
어, 드디어 특성이 생겼어요, 여러분들. 자, 보면은 아크 고통 파괴인데 뭘 할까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레벨업은 아크기 맞다는 사람들이 많고, 근데 왜 이렇게 언데드 많이 하죠? 언데드가 이 시절에 진짜 간지였거든요. 간지 그 자체였습니다. 언더시티 가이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언더시티는 나가려면요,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수구로 나가게 되면은 이쪽이라고. 그래서 지금 하수구로 가고 있는 겁니다. 연금술 쪽으로 가, 가면은 아마 이쪽으로 나올 거야. 그래서 하수구로 가야 돼요. 맵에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로 가야 돼, 이렇게. 와, 이봉주 메타. 법사 하세요, 법사. 법사가 지존입니다, 지금. 저는 법사를 했기 때문에 본섭에서 보시는 분들이 지루할까봐 저는 본섭, 어, 클래식까지는 법사를 안 했고요. 원래 힘든 직업을 하는 게 재밌잖아. 그래서 저는 흑마를 하는 거 그냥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하는 거. 와, 내가 이걸 구하려고 여기까지 뛰어왔다.
아! 어! 와, 나 진짜 놀랬어. 진짜 놀랬어. 그때 제가 원, 얼라이언스가 정말 강세여가지고 얼라이언스를 했지만 예뻤고, 근데 호드라 한 이유는 캐릭터가 질리지 않아서, 너무 예쁘고 착하고 깨끗하게 생기면 금방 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제가 그래서 제가 얼라보다는 호드를 하는 거예요. 아, 일반차 왜 이렇게 웃기냐? 와엔 구함. 와엔 구해요. 사제 삼십 일 여 대기 중. 귀주세용. 삼십 일 여는 모임. 기억나십니까? 와엔 크엔 와엔 버디버디엔.